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BERT에 대해서 발표하게 될 에이아이 빅데이터 융합 경영학과 김상욱이라고 합니다. 어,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먼저 BERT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BERT가 어떤 건지, 그리고 이전에 이제 진행했던 방법들은 어떤 건지, 이렇게 생겼던 문제점들을 어떻게 BERT가 해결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BERT라는 것은 이제 Bidirectional Encoder Representation from Transformer의 약자로 이제 Bidirectional 즉 양방향, 그리고 인코더, Transformer의 인코더, 그리고 Representation 즉 Transformer의 인코더 구조를 기반으로 해서 문장의 양방향 문맥 정보를 동시에 고려해서 단어들을 의- 의미를 벡터로 표현하는 하나의 모델 기법의 모델이 BERT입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이제 진행됐던 방법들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feature based라고 하는 이제 사전학습 표현을 별도 특징으로 사용하는 이제 ELMo와 같은 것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앞서 발표해 주셨던 이제 fine tuning 방법을 활용하는 이제 사전 학습 모델을 직접 task에 맞게 조정하는 지피티와 같은 방법들이 있었습니다. 어, 이 해당 두 방법은 모두 이제 단방향 언어 모델을 사용했다는 것이 있는데, 왜 ELMo는 이제 bidirectional 어떻게 보면 forward 엘엠이랑 backward 엘엠의 두 개를 결합해서 사용하지 않느냐, 그러면 양방향이라고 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좀 더 BERT와의 차이점을 주기 위해서 제가 어감을 좀 강하게 단방향 언어 모델이라고 표현했었고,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은 뒤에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이제 develop 된 게 Transformer 인코더만을 사용해서 이제 pre-training을 진행할 건데, 그 총 두 가지의 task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masked language modeling이라고 해서 이제 입력에서 랜덤으로 단어를 가리고 양쪽 문맥을 파악해서 이제 예측한 마스크된 값들을 이제 예측하는 방법과 Next Sentence Prediction이라고 해서 이제 앞에 나왔던 문장과 뒤에 나왔던 문장 간의 이제 관계에 대해서 학습하는 두 가지의 task를 해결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앞서 말했듯이 이제 왜 ELMo가 이제 bidirection이라고 안 하는가에 대해서 조금 더 지피티를 참고해서 이제 표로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제 우선 ELMo 같은 경우는 두 개의 단방향 엘에스티엠을 활용해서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 즉 이제 forward 엘엠과 오른쪽에서 이제 왼쪽으로 진행되는 이제 backward 엘엠 두 개의 엘에스티엠을 이제 concat을 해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그 과정에서 오른쪽에 그림을 보면 알 수 있듯이 결국에 forward 엘엠과 backward 엘엠 자체가 concat되는 과정에서도 그냥 좌우로 이렇게 병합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각 방향이 독립적으로 이제 문맥을 파악한다라고 할 수 있는데, BERT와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로 이제 입력 자체에 대해서 동시에 이제 양방향으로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진짜 양방향으로 양방향성을 가지고 앞뒤 문맥을 따져서 해당 마스크된 이제 그 마스크된 타겟을 찾는 거라고 이제 표현을 했던 거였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related work로는 총 이제 지피티랑 뭐 엘모에 대해서 간략하게 나왔었는데, 어, 엘모 같은 경우는 뭐 엘에스티엠을 활용해서 순방향, 역방향으로 각각 학습하고 이 두 개의 값들을 concat한 다음에 이를 이제 word representation으로 좀 더 발전시켜서 이제 사용하는 것이었고, GPT 같은 경우는 이제 Transformer의 디코더 부분을 활용해서 어, 뒷부분만을 이제 masking해서 이제 한 방향으로 예측할 수 있게끔 학습하는 모델이고, BERT는 이제 입력의 일부분을 masking한 뒤 이제 bi, bidirection 즉 양방향으로 이제 학습을 해서 masking한 부분을 맞추도록 이제 학습하는 모델입니다. 어, 다음으로는 이제 아키텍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 제가 앞서 말했듯이 이제 BERT와 같은 경우는 Transformer의 인코더 구조를 이제 활용하는데 어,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다루는 이제 파라미터가 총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L이라고 표현하는 게 이제 Transformer의 블록수, 해당 그림의 이제 왼쪽에 엔엑스라고 표현된 이 부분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H라고 해서 hidden size, 은닉층의 크기, 그리고 A 같은 경우는 self attention head의 개수, 즉 이제 인코더 같은 부분에 multi head attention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multi head, 즉 헤드 수를 몇 개를 가져갈 것인지에 대해 설정하는 파라미터입니다. 그리고 본 논문에서는 총 이제 두 가지에 대해서 BERT를 비교 분석을 많이 진행을 하는데, 우선적으로는 이제 BERT base라고 해서 뭐 해당 파라미터를 가지고요. 그리고 OpenAI에 있는 지피티와 이제 같은 사이즈를 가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BERT large 같은 경우는 좀 더 이제 BERT base에 대해 비해 파라미터 수를 대략 한 두 배 정도, 아, total 파라미터 같은 경우는 이제 세 배 정도 이상 이제 늘린 그런 어떻게 보면 좀 더 대규모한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BERT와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의 스텝으로 나눠서 이제 진행이 된다고 할 수 있는데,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pre-training, 즉 사전 학습을 하는 단계입니다. 어, 이때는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라벨이 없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제 masked 엘엠 그리고 next sentence prediction 등과 같은 이제 task를 목적으로 두고 학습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이렇게 pre-trained 된 모델을 가져와서 각 downstream task에 맞게 이제 라벨이 있는 데이터를 통해서 뭐 전체 파라미터를 조정하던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일부 파라미터를 조정한다든지 해서 fine tuning을 하는 총 두 가지의 스텝을 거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아키텍처에서 이제 조금 이제 input representation 같은 경우가 어떻게 이제 표현이 되는가에 대해서 논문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어서 가져왔었는데, 어 제일 위에 이제 input을 보게 되면 CLS 제일 앞에 있는 게 이제 CLS 토큰이라고 하는 거고, 이제 하나의 문장 my dog is cute이라고 했을 때 그 뒤에 오는 SEP 토큰과 그 뒤에 이제 또 다른 문장이 오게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CLS 토큰과 같은 경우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제 문장 전체를 대표하는 토큰으로서 대략적으로 이제 문장이 어떤 형식을 가지는가 그리고 이 문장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포괄적인 이제 내용을 담는다고 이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SEP 토큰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어, my dog is cute 그리고 he likes playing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이 다른 문장으로 나눠질 때 그 사이에 이제 어, 문장이 분리된다. 이, 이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은 구분이 된다라는 이제 구분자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고, 이제 이를 통해서 이제 segment embedding 그리고 즉 문장 A, B를 나누는 embedding과 token embedding, 즉 이거는 이- 이미 저희가 많이 알다시피 각 토큰에 대해서 이제 embedding 값을 나타내는 것, 그리고 position embedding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Transformer에서 사용되는 것과 이제 동일하다라고 해서 제가 그러면 저번에 했던 것처럼 그 뭐 예를 들어 홀수 번째, 짝수 번째에 따라서 사인, 코사인의 이제 함수를 가지는 그 과정을 거쳐서 이제 진행이 되는가라고 찾아봤었는데, 그런 과정은 아니고 그냥 embedding positional encoding이라고 해서 그런 embedding 학습할 수 있는 embedding을 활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Transformer와 사용된 것과 동일하다라고 제가 적긴 적었었는데 추후에 찾아보니 결국엔 Transformer와 어떻게 보면 구조 자체가 비슷하다를 이제 나타냈던 것 같고, 엄밀하게 말씀드리면 사용되는 거는 어떻게 보면 Transformer에서는 position embedding 같은 경우는 학습이 되지 않았지만 BERT에서는 position embedding 자체가 이제 학습이 될 수 있는 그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왔던 이제 세 개의 embedding을 대해서 직접 이제 더한 값이 실제 입력 값이 되는 것입니다.
어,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pre-training 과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어, task가 총 두 가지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로 이제 말씀드릴 거는 이제 masked 엘엠이라고 해서 전체 토큰 중에 이제 십오 퍼센트를 이제 예측 대상으로 고른 다음에 그 십오 퍼센트에 대해서 팔십 그 안에 이제 팔십 퍼센트는 마스크 토큰으로 바꾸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이제 무작위 단어로 바꾸고 그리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원래 단어를 유지합니다. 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의문점이 들 수 있는 게 그냥 다 마스크 토큰으로 바꾸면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어, masking이라는 작업 자체가 pre-training에서는 자, 수행이 되지만 inference랑 이제 fine tuning을 할 때 자체에는 masking이라는 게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앞뒤 문장을 통해서 학습을 했을 때 어, 얘가 찍어서 맞출 수 있다. 이걸 어떻게 뭐 예를 들어서 나는 학교에 간다라는 문장이 있을 때 어, 나는 뭐뭐에 간다 라는 거를 이 모델이 계속 이제 마스크를 비워두고 학교라는 것만 맞추게 되면 조금 직관적으로 맞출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일반화 성능이 낮아질 수도 있다라는 이제 그런 문제점들이 있어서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 좀 더 얘네들이 앞뒤 문맥에 대해서 잘 파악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어떻게 보면 팔십 퍼센트는 마스크 토큰을 사용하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무작위로 정답이 아닌 값으로 이제 놔두고 원래 십 퍼센트는 이제 실제 정답 값으로 이제 놔두면서 얘네들이 학습함에 있어서 좀 더 일반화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과정을 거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엔에스피 task가 있는데 이때 제 가장 많이 활용하게 되는 게 이제 씨엘에스 토큰을 활용한다고 합니다. 근데 씨엘에스 토큰도 결국엔 어떻게 보면 벡터 표현으로 이제 나타날 거기 때문에 그 벡터 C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좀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어, 먼저 엔에스피 task가 어떤 건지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예를 들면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B는 이제 A에서 실제로 바로 뒤에 오는 문장을 가져왔을 때는 is next, 그리고 나머지는 말뭉치에서 무작위 문장을 가져오게 됩니다. 즉 그래서 이제 A 다음에 무조건 B라는 이제 요 그림을 통해서 설명드리면 이 A 부분이 무조건 B 다음에 오는 아 B 부분이 A 다음에 오는 부분이다라고 하면은 그걸에 대해서 이제 이진 분류상으로 이제 이렇게 나눠서 씨엘에스 토큰 부분을 활용하게 되는데 그래서 그 부분을 맞추게 된다면 뭐 true 아니면 false 이런 식으로 해서 학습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CLS 토큰 자체가 어떻게 보면 문장 이 문맥에 대해서 모든 정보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학습이 되고 어떻게 이제 달라지는지 저는 좀 궁금했어가지고 찾아보니까 이제 pre-training 과정에서는 이제 엔에스피를 통해서 CLS 토큰의 벡터가 이제 이 문장이 두 개가 이제 이어지는 문장인지를 밝혀주는 벡터로 이제 만들어져 있고 fine tuning에서 진짜 이제 각 task에 맞게 아, 해당 문맥이 어떤 정보를 가지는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벡터로 이제 나타나게 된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pre-training을 거친 다음에 pre-trained 된 모델을 가지고 와서 각 이제 downstream task에 맞게 이제 fine tuning을 진행하게 되는데 어, 이렇게 왼쪽에 그림을 보게 되면 총 A, B, C, D로 네 개로 나눠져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뭐 분류 task 그리고 뭐 single sentence classifi classification task, 뭐 큐에이 task 이런 식으로 이제 task별로 이제 인풋의 구성이 어떻게 달라지고 CLS 토큰의 역, 역할이 달라지고 결국 이제 나오는 아웃풋의 형식이 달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D를 예시로 들면 이제 이 과정은 이제 개, 개체명 인식이라고 해서 NER 과정인데 얘는 이제 각각의 단어들이 어떤 관계, 어떤 뭐 예를 들어 사람이면 사람, 뭐 기관이면 기관 이런 식으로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아웃풋 같은 경우가 이제 각 embedding마다 이제 나오게 되는 경우가 있고 A와 같은 경우는 진짜 이제 단 단어가 이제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이 이제 문맥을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CLS 토큰의 이제 클래스 라벨을 활용한다든지 이렇게 이제 아웃풋의 형식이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실험을 하- 이 BERT 모델에 대해서 실험 결과 값이 있어야 돼서 그 겨- 실험 결과로는 이제 지엘유이라고 해서 엔엘피 모델이 언어 이해 능력을 얼마나 잘 수행하고 있는지 평가하기 위한 벤치마크라고 합니다. 총 이제 average를 포함해서 총 이제 아홉 개의 task에 대해서 이제 실험을 진행했었는데 당연히 BERT가 모든 다른 거에 비해서 좋은 성능을 냈었고 BERT base보다 BERT large가 아무래도 파라미터 학습할 수 있는 개수가 많기 때문에 더 좋은 성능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다양한 실험들을 진행했었는데 뭐 task가 이제 SQuAD 버전 일 점 일, 뭐 SQuAD 버전 이 점 영, 뭐 SWAG, SWAG 뭐 이런 식으로 해서 task들을 실행을 했었는데 여기서도 어떻게 보면 이제 human SQuAD 버전 일 점 일을 보면 이제 제일 위에 이제 human이라고 돼 있는데 이는 이제 사람이 이제 이 해당 task를 진행했을 때 대략 어느 정도의 정확도를 가지는지 그리고 뭐 그 스코어 값을 나타낸 것이고 이제 아래가 이제 우리의 BERT 모델을 활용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나타낸 건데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사람보다도 더 좋은 성능을 냈던 게 이제 BERT Large 모델인데 거기에서 이제 싱글로 사용 싱글과 이제 이엔에스가 있는데 이엔에스와 같은 경우는 이제 앙상블을 진행한 것이고 그리고 Trivia 큐에이를 활용해서 이제 fine tuning까지 진행을 했었을 때 기준으로 보면 이제 사람보다도 더 좋은 성능을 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SQuAD 버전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기존의 일 점 일 버전에 비해서 이제 no answer question을 추가한 것인데 아, SQuAD 일 점 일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안 드렸네요. 어, SQuAD 일 점 일 같은 경우는 이제 인풋을 받을 때 질문이랑 이제 지문을 주게 됩니다. 그럼 이제 아웃풋으로는 이 지문 내에서 이제 질문을 했을 때 이 정답값이 어느 구간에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아웃풋 값을 내게 된 그런 task고요. SQuAD 버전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이제 no answer question이라고 해서 원래는 질문을 했을 때 무조건 지문상에 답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지문상에 이제 답이 없는 경우도 추가를 했을 때 이렇게 BERT에 대해서 한번 해봤는데 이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사람보다는 좋은 성능을 내진 못했지만 다른 타 모델에 비해서는 가장 좋은 성능을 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더블유에이지라고 해서 이제 인풋 값에는 이제 상황을 묘사할 수 있는 문장을 하나 주게 되고 아웃풋으로는 이제 그 다음에 일어날 이제 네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multiple choice 문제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서 있어서도 어떻게 보면 BERT가 사람보다 좋은 성능을 그리고 BERT Base가 BERT Large보다는 안 좋지만 그래도 다른 타 모델에 비해서는 좋은 성능을 보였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게 pre-training을 할 때 그 task가 어떤 영향을 가지는지 그리고 모델 사이즈가 어떤 영향을 가지는지에 대해서 실험을 진행한 게 있어서 가져왔는데 이 BERT Base가 제가 기존에 설명드렸던 이제 pre-training을 진행할 때 엔에스피와 그뭐 masked language model 그 두 개의 task를 이제 진행을 한 것이고 그리고 no 엔에스피는 그냥 이제 엠엘엠 기법만 이제 활용한 것이고 엘티알 플러스 이제 no 엔에스피 같은 경우는 엘티알이 제가 알기로는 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결국엔 bidirectional을 하지 않고 그냥 단방향으로 사용했을 때 이렇게 이제 각각에 대해서 task를 나눠서 이제 진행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BERT base가 가장 좋은 성능을 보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델 사이즈에 대해서 이제 성능이 어떤지에 대해서 당 이제 예측을 성능 결과표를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가장 파라미터가 많고 가장 이제 레 그 transformer 블록이 많고 hidden 사이즈가 이제 커지고 attention하는 그 개수가 많아질수록 가장 좋은 성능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오른쪽에 있는 부분과 같은 경우는 이제 NER task를 할 때 어디서 아웃풋 값이 나오는 게 가장 좋은 성능을 보이는지에 대해서 한번 실험을 진행해 본 것이었는데 우선적으로 이제 fine tuning 방식으로 접근했을 때 당연히 BERT Large가 가장 좋은 성능을 보였고 그리고 fine tuning을 하지 않고 featured based approach라고 해서 그냥 이제 embedding의 값에서 그 해당하는 embedding을 꺼내서 그 벡터 값을 꺼내 왔을 때 엔이알을 했을 때 그리고 뭐 마지막 hidden 부분에 있는 embedding을 가져와서 이를 벡터로 표현해서 엔이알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다 실험을 해봤을 때 이제 concat last four hidden이라고 해서 마지막에 있는 최종 네 개의 hidden 값들을 다 concat을 했을 때 그거를 이제 인코더 그 즉 벡터로 이제 나타냈을 때 NER 하는 그 객체명 인식 task에서 뭐 fine tuning보다는 좋지 않지만 fine tuning 이제 준하는 그런 성능을 가져옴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결론입니다. 이제 BERT와 같은 경우는 transformer의 이제 인코더 부분을 활용했고 뭐 unsupervised pre-training과 transfer learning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총 이제 두 가지 스텝으로 진행되는데 어, 첫 번째 스텝으로는 pre-training을 시키고 각 이제 downstream task에 맞게 이제 fine tuning을 시키는 이러한 두 가지 방법 단계를 토대로 해서 BERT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pre-training을 진행할 때 masked language model과 엔에스피 작업 task를 이제 수행을 함으로써 학습을 시킨다고 하고 이제 깊은 양방향, 즉 이제 deep bidirectional architecture를 이제 일반화함으로써 하나의 동일한 사전학습 모델이 다양한 이제 엔엘피 task에서 성능을 향상시키는 이런 좋은 결과를 가져옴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제가 이제 참고한 자료들이고요. 어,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